뭐 쉬운 말로 경찰이 아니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거 뭐 정보를 체크하거든. 그래가지고 10월 29일 날 사고 났잖아, 이태원. 2년 전이죠. 그때 나 그때 10월 달에 거기 광화문에 그러니까 29일, 그 전주가 22일, 그 전주가 15일인데 내가 15일에 거기 조선호텔 앞에 있으니까 무슨 말을 하나, 그 횃불 촛불 행동이 뭐라 했냐면은 한국의 그 편의점 사장이 우유 1000개를 가져왔는가 봐요. 우유 1000개를. 그걸 가져오니까 사회자 하는 소리가, 동지 여러분, 한국의 자본가께서 우유 1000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더라고. 아, 근데 그 소리, 우유 그 편의점 사장 한국 자본가입니까? 자본가 아니면 우리는 그런 말 안 쓰잖아요. 자본가는 우리 뭐 책에만 써, 우리가 대안책을 안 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니야. 에? 한국 사람 아니잖아요. 근데 우리가 쓰는 용어가 아니잖아요. 편의점 사장 어쩌면서 뭐 자본가인가? 사장이 부를 수 있지만은. 그 다음에, 그런 식으로 했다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한국 사람 아니야. 북한의 그 남판, 그런 사람들인가. 그리고 평양에 서울말을 잘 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대요. 그 훈련받아가 내려온 애들인가 그 모르겠는데 그랬더라고. 그 다음에 10월 22일 날, 이태원 참사 일주일 전에 또 이제 계속 갔더니만 마지막 시간에 그런 게 아니라, 동지 여러분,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뭉쳐서 엎어버립시다 그러더라고. 그 슈발 윤석열 정부를 엎어버린다 그 이야기죠. 윤석열 정부를. 그래서 나는 그때 생각하기를, 그때 10월달이니까 춥지 안 했거든. 추워지기 전에 엎어버리자 했으니까 나는 10월이니까 한 11월달이나 이 인간들이 사고를 내겠구나 생각했거든. 그러니까 10월 20일 그 일주일 뒤에 사고를 냈더라고요. 근데 왜 그 이태원 참사에 민노총이 왜 그거가 죽어요? 하여튼 그런 이태원 참사거든. 그리고 저기 한 2년 전에, 1년 전에 이제 이태원 참사가 있어지니까 북한에서 그 좌파들에게 이태원 참사를 이슈화 시키라 또 지시가 지령이 내려왔거든. 그러니까 모든 게 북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북한. 예? 우리가 지금 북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채상병, 해병 채상병 사건으로 또 뭐 특검하다 또 공격이 들어오죠. 제가 보니까 지금 이게 말입니다. 그 월남 패망전하고 비슷합니다. 월남 패망전. 월남 패망전이 1975 4월 30일 월남 패망됐거든. 패망되고 나니까 태우 대통령이 헬리콥터 타고 또 열어서 대통령궁에서 헬기를 타고 외국을 가버렸어요. 75년 4월 30일, 4월 30일 지나면 지금 49년 전, 올 4일입니까? 잠깐 49년 전 4일 전에 월남 패망했는데 저보다 또 그런 형태를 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아까 그 나라가 망했다 하는데 나라가 망하면은 뒤에 무슨 꼴이 나냐 하면은 그 다른 사람, 다른 일반 국민들은 좀 따뜻한 방에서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보시는 분들은 좀 알아야 됩니다. 나라가 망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냐? 예를 들어 용산에 좋은 아파트 있죠. 아파트. 일단 아파트 뺏깁니다. 살 자신 없어. 다 뺏겨. 강남에 다 뺏겨서 다 뺏겨. 살 자신 없습니다. 제가 보니까 북한의 그 저기 뭐야 아주 고급 공산당들도 말이죠. 태호위원회 그 조선일보에 연계 보니까 수도물이 절대 안 남아. 24시간 안 나옵니다. 전기도 24시간 안 남아. 예? 그러니까 탈북이 한국에서 탈북이 한국의 천국이라고 했는데 그놈들이 그러면은 저 욕심 안 내겠습니까? 문재인 이재명을 쑤셔가지고 대한민국을 엎어야 엎어 자기 내려오겠다 이야기죠. 내려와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? 아니 모든 고급 아파트를 접수하겠다는 거야. 자기들을 찾아가겠다는 거야. 그 이야기입니다. 찾아서 우리가 여태 우리 추운 데 살았으니까 한번 바꿔 살자. 어? 그 내용이거든. 나라가 망했다는 거. 그 윤석열 대통령 강남에 뭐 아크로 팰리스, 아크로 뭔가 그 아파트도 그 뺏어가지고 바꿔 살자 그 이야기지. 그래서 결국 이런 식으로 나라가 망한다는 그 말이거든. 그 나라 망하니까 아주 그 추상적인 용어니까 나하고 무슨 관계 있나. 그 따뜻한 집에 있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나중에 뒤 프로그램 이런 프로그램 생깁니다. 집 다 뺏기고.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저기 빌라 사는 사람들도 북한의 고급 공산당 간부보다 더 잘 사는 겁니다. 보니까 24시간 전기 나오죠. 온수 나오죠. 물론 뭐 외관은 좀 그럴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아주 좋은 데 살고 있다 이야기입니다. 그래가지고 한국에 있는 간첩 새끼들하고 그 간첩 밑에 그 매수된 놈들, 이놈들이 지금 나를 엎어가지고 천지도 모르고 말이죠. 이 천국 같은 대한민국을 엎어가지고, 응? 공산 김정은 치하에 들어가 살겠다는 건데, 예. 우리가 저게 나라를 뺏기면 안 되잖아요. 문선생님, 뺏기면 안 되죠?
안 되죠?
아, 이 나라를 뺏기지 말아야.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계속 공격을 다, 우리도 공격을 해야 됩니다. 공격은 뭐냐면은 우리가 북한을 접수해야 돼. 그렇습니까? 북한을 접수해가지고 그 나훈아 씨가 좀 북한 뭐 김정은 돼지가 있는데 우리 돼지 그런 거 없애버리고 말이죠. 북한 동포들에게 자유를 줘야 돼. 예? 우리가 저게 저놈들이 우리를 뭐 대한민국 줘봐야 우리가 저 북한을 접수해가지고 북한 주민들 자유를 줘야 돼. 예? 우리가 공격만 다 우리가 다 공격을 해야 됩니다. 공격! 맞습니까? 그래서 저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를 찾아줘야 돼. 그 우리가 할 일입니다. 그 박정희 대통령도 이게 아주 이거 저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를 찾아주는 것이 그분의 염원이더라고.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 다 좋아하잖아요. 다 존경하잖아요. 그분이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가셨는데 우리가 그 박정희 후예로서 북한을 자유화 줘서 우리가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를 찾아줘야 되고, 그리고 우선 제일 할 수 있는 게 말이죠. 우선 제일 할 수 있는 게 국군 포로 돌려보내라고. 에? 그놈들이 그저 쉬운 말로 깍두기들이 깍두기들이 머리가 둔해가지고 무슨 말을 알아듣지 못해요. 우리가 뭐 아주 뭐 대단한 뭐 프로그램 한다 그러면 그걸 이해를 못하는 깍두기들이 돼가지고, 그래서 우리가 쉬운 말로 해서 우리가 북한을 접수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것이 우리가 공격만 당하지 말고 우리가 공격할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좀 연구를 좀 해가지고 아주 멋진 것도 발표할 수 있게 바랍니다. 이 날씨가 이 좋은 날에 이거 고생 많습니다. 이상입니다.
부정선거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.